오늘도 말씀 속에서 주님 만나는 은혜로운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게 될 때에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동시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여겨지십니까? 물론 사람에 따라서 다 다르겠죠. 그런데 우리가 예배라 그럴 때는 두말 나위 없이 다 예배의 중요성에 대해서 긍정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나서 가장 먼저 시작하는 게 바로 예배 생활이지요. 그리고 천국 갈 때까지, 더 나아가서 천국에 가서도 영원히 해야 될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 가운데서 예배의 중요성이라는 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친 것이 아닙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예배를 위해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실은 성경 전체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배가 이렇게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예배에 대해서 소홀히 여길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처음 하게 될 때는 잘 몰라서 그럴 경우가 있고요. 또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들은 타성에 젖어서 예배의 본질을 놓치고 있을 때가 참 많이 있게 됩니다. 예배를 소홀히 여기는 우리 신앙인들 가운데서 많은 부분들이 예배는 뭐 항상 드리는 거니까 이렇게 쉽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예배의 본질을 잃게 된다는 것은 결국 예배의 정신을 잃어버린 것이고, 어, 그 예배는 죽은 예배에 해당될 수밖에 없는 모습입니다. 우리는 살아있는 예배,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 하시는 그런 예배의 자리를 지켜낼 수 있어야 됩니다. 어, 살아있는 예배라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예배이고요. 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예배 임할 때마다 가져야 될 기본 의식이 있는데 하나님의 존전에 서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에 있다는 사실을 먼저 예배 시간마다 깊이 있게 생각하면서 예배에 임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예배의 본질을 더욱더 깊이 있게 이해하면서 진정한 예배자로서 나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곳곳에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에 대해서 강조하고 강조하면서 거듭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 중요성을 한마디로 말한다면 예배는 인생의 목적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이라 그렇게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인간 창조의 목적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의 말씀 보게 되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내가 나를 위해서 이 백성을 지었다. 그리고 또 나를 찬송하는 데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인간을 창조하신 것은 하나님 자신을 위하여 창조하신 것이다. 뿐만 아니라 인간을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로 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만드셨다. 그렇게 이야기되고 있는 부분의 말씀이 바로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흔히 많은 사람들은 인생은 각자 자기 행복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지, 자기 행복만 추구하면 되는 것이지 그 밖에 다른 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 인간적인 생각이고요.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목적은 다른 데 있는 것이지요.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예배하도록 하는 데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신 목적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인류의 시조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모든 인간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본연의 자리에서 떠나고 말았지요. 그 후에 인간은 자기가 마치 하나님인 양 자신을 자랑하고 자신을 높이고 자신의 영광과 이기적인 목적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이게 된 것입니다. 말하자면 하나님은 인간을 예배자로 만드셨는데 인간은 그 사명을 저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우리 인간사의 흐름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 구원이 무엇입니까? 물론 구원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내용들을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범죄하, 범죄하고 타락한 우리 인간을 참 예배자로 회복시키는 것이 구원이다. 그런 점에서 바라보게 된다면 구원의 목적 역시 예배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런 내용을 담고 있지요. 오늘 본문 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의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우리 각자를 구원하여 당신의 자녀로 삼으신 것은 원대한 계획을 이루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먼저 밝히고 있죠. 그 계획이 무엇이라고요? 천지 창조 이전에 이미 우리를 예정하시고 선택하신 것이 바로 그 계획이라는 겁니다. 또 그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셨고 인간의 죄를 대속해 주셨다는 사실을 밝히고 있죠. 그리고 우리에게 영생과 천국에 대한 소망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신령한 복이다. 이 말씀의 내용이 바로 본문의 말씀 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내용의 흐름입니다. 그런데 우리를 구원하시는 목적은 신령한 복을 주는 것 그 자체가 아닙니다. 궁극적인 목적은 다른 데 있죠. 바로 이어지는 육 절의 말씀 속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다시 말해서 이 본문의 말씀은 찬송, 하나님께 예배하는 게 그 목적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인간 창조의 목적도 예배라고 말씀드렸죠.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도 예배라는 것을 성경은 이 본문의 말씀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장로교 교리 학습을 위한 문답식으로 작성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을 보게 되면 제일 문에서 이와 같은 질문이 나옵니다. 사람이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인가? 이렇게 묻고 나서 답을 달되, 사람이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짧게 이야기한다면 우리 인간의 삶의 목적은 한마디로 예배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 바로 예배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이만큼 예배는 소중한 겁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예배를 쉽게 생각하죠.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합니다. 내가 먼저 즐겁고 행복해야 예배고 뭐고 있는 것이지, 내 마음이 이렇게 답답하고 내 마음이 이렇게 고통스러운데, 내 마음이 이렇게 분주한데 무슨 예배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아마 오늘 새벽까지 열심히 축구를 보신 분들은 아마 눈꺼풀이 천근만근이시죠? <laughs> 피곤한 시간인데요. 우리가 사실 예배를 위한 삶이라면 예배를 위해서 준비하는 태도도 필요하지요. 그러니까 될 수 있는 대로 토요일 날은 늦게까지 티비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좀 일찍 주무시고요. 예배를 위해서 시간을 비워두세요. 왜냐? 예배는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목사하고 만나는 시간이 아닙니다. 옆에 있는 친구들과 만나는 시간이 아닙니다. 예배는 하나님과 만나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만큼 중요시 여겨야 되는가를 우리가 먼저 인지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지요. 만약 여러분들 오늘 집에 갔는데 갑자기 월요일 날 대통령이 나를 보자고 한다면 여러분들 그 시간이 얼마나 기다려지겠어요? 그렇죠. 대통령 만나기 싫어하는 분들은 기다리지 않겠지만 대통령에 대해서 소중하게 여기는 분들은 다 옷을 준비하고 그 시간 늦지 않도록 다 마음의 준비를 할 겁니다. 심지어 이 작은 나라의 대통령도 이렇게 만나는 일에 기대감을 가진다면 하나님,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고 창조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그 일에 우리가 어찌 깨어있지 않을 수가 있겠는가 하는 점입니다. 집중해야 되는 것이고 주님 만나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문제의식에 대한 부분들, 예배에 대한 부분들을 소홀하게 여기게 되면 바로 우리의 삶이 비극적인 악순환으로 계속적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왜 인생의 어려움이 따르게 되는가? 하나님과 소통하는 시간을 적게 가졌기 때문이 아닌가? 예배는 하나님과 소통하는 시간이고요. 뿐만 아니라 예배를 통해서 끊임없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 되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너무나도 예배에 대한 깊이 있는 의식들을 가지지를 못해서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요즘 들어서 보게 되니까 여성분들은 우리 세탁기에서 그 건조기 사는 것을 굉장히 원하시더라고요. 예, 내일 여러분들 아침 일찍 건조기를 사셨다고 치십시다. 건조기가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이백만 원 넘는 그런 건조기인데 여러분들 얼마나 잘 써야 되겠어요? 어, 빨래를 뽀송뽀송 말린다는 거 얼마나 기분 좋은 일이에요. 그래서 이 건조기를 사고 사용을 한다면 여러분들 건조기를 가장 최적의 조건 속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다른 것 없잖아요. 건조기 안에 처음에 살 때 박스 안에 담겨져 있는 설명서대로 사용하면 제일 잘 사용하는 거예요. 그런데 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설명서도 보지 않고 사용하다가 쉽게 고장내기도 하고 망가뜨리기도 하지요. 에이에스 부르게 되면은 또 돈 들고, 또 에이에스 한번 부르게 되면 벌써 이, 이 건조기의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뭐 그렇게 해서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을 만들어 놓으셨고 우리 인간들이 최적의 조건 속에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설명서를 허락해 주셨어요. 그게 뭐라고요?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 말씀대로 순종하고 성경 말씀대로 따르기만 하면 우리의 인생은 최적의 조건이 돼요. 그런데도 우리의 관심들이 다른 곳에 있다 보니까 이 세상에 마음 뺏기고 내 하고 싶은 데에 마음을 두게 되고, 그러다 보니 내 임의대로 내 인생을 사용해서 내 인생이 망가지게 되는 겁니다. 때로는 여러 가지 불행한 일도 당하기도 하고, 때로는 몸이 아프기도 하고, 때로는 많은 고통 속에서 고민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목적대로 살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창, 창조하신 목적대로 살면, 구원의 목적대로 살면 저절로 우리의 인생은 행복해질 수가 있는 것인데, 우리가 그렇게 살지를 못해서 항상 우리의 인생이 꼬이기도 하고 어려움이 나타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갖가지 문제로 고민하고 좌절하는 그런 상태에 있습니까? 스스로 나는 불행하다 그런 생각이 드십니까? 그 원인이 무엇인지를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여러 가지 이런저런 이유들을 댈 수가 있겠지만 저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예배에 있다, 그렇게 보고 싶습니다. 예배의 자리에 떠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할 거예요. 목사님, 그게 무슨 말입니까? 나는 예배 시간에 한 번도 결석한 적이 없는데 그게 무슨 말입니까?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를 한다고 해도 죽은 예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예배의 의식이 문제가 되어서 우리의 인생에 많은 어려움들이 가중되는 경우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번 볼까요? 구약 성경에서 나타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중에 바벨론에 의해서 칠십 년간 포로 생활을 겪게 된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을 통해서 원하시는 그 뜻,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는 뜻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 앞에 껴있는 삶을 살기를 하나님은 원하셨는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진지한 모습으로 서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들도 때가 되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에 나왔고, 또 제사할 때 되면 또 제사한다고 하나님의 존전에 나와서 자기의 뭐 죄된 모습들을 드러내놓기도 했죠. 근데 문제는 뭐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려는 그런 의식들이 없었습니다. 온전하다는 말은요, 한 마음을 갖는다는 말입니다. 두 마음 갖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세상도 좋고 또 하나님도 좋고 이런 마음을 말하는 것 아닙니다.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기 위한 그런 마음으로 구비되질 않았죠. 그 이유 때문에 결국에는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제사와 예배를 받지 않으신다고 아주 단적으로 이야기하셨습니다. 더 이상 나에게 제사하려고 하지 말라. 나에게 예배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들의 경배를 받지 않겠노라. 그렇게 말씀하셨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기 자신의 잘못된 모습들을 바라보지를 못했습니다. 뭐 그래? 우리는 열심히 하나님께 예배하고 제사하는데 뭐가 문제가 있어? 그렇게 생각했죠. 그러나 그들의 모습 보게 되면 그들은 우상을 섬겼습니다. 세상을 따라다녔습니다. 세상의 유혹에 미혹되어 가지고 정신없이 세상을 쫓고 있다가 뭐 때 되면 하나님을 섬긴다, 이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들의 결국은 어떠했습니까? 결국에는 칠십 년간 고통의 삶, 포로된 어려움들을 겪고 말았죠. 오늘 우리의 모습 속에서도 여러 가지 많은 행태의 어려움들이 있다면 우리의 예배의 자리를 먼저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얼마만큼 예배에 껴있는가, 예배의 진정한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는가를 점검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배의 범위는요, 무한대입니다. 우리는 주일이나 정해진 시간에 교회에 모여서 공적인 예배를 합니다. 그러나 개인적으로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 예배할 수가 있지요. 더 나아가서 우리의 매일의 생활 자체가 예배가 될 수도 있다는 점들을 좀 포괄적으로 예배를 바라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먼저 우리가 공적 예배를 생각해 보시기를 원합니다. 공예배는 교회에서 정한 예배를 공예배라 그러죠. 공예배, 우리 교회 같은 경우에는 주일 아침 예배, 그 다음에 오후 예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수요 예배가 있고, 이렇게 공예배가 있고, 기도회가 또 있잖아요. 새벽 기도회도 있고, 또 뭐예요? 금요 기도회도 있고, 이런 기도회를 통해서 같이 모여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경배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까? 공예배는 기본적이고 아주 중요한 예배입니다. 아무리 개인 예배를 잘 지켜왔다 해도 공예배를 빼먹거나 근성으로 참여하게 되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지요. 그러므로 공예배 시간은 우리의 삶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떼어놓아야 됩니다. 어떤 일이 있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서는 그 일에 대해서는 우리가 양보됨이 없어야 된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공, 공예배는 선약입니다. 선약. 하나님과의 약속이죠. 하나님과 미리 약속을 해놓은 시간이 공예배 시간이지요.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편하게 모든 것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도 보게 되니까 음식점이나 뭐 다른 곳에 예약을 해두었다가 예약을 어기게 되면 거기에 대한 페널티를 물더라고요. 사람과의 약속 관계도 이런데요. 하나님 앞에서 노쇼, 예, 약속을 어기는 거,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할 수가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여러분, 참 감사하게도 달력에도 이미 표시가 되어 있어요. 빨간 날로 눈에 잘 뜨이도록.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늘 기억하고 기다리고 준비할 수 있는 그런 태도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내 영혼도 살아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주일 되면 아, 하나님 만나는데 내가 하나님 만나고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존전에 나갈 것인가, 그 기대하는 마음들이 있어야 되겠죠. 미국의 삼십사 대 대통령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있습니다. 이분은 장군으로서 유명했던 사람이기도 하지요. 근데 아주 신실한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그에 관한 유명한 에피소드가 있는데 천구백오십구 년도에 소련의 흐루시초프가 미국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간 중에 주일이 되었습니다. 근데 아이젠하워는 아마 의도적으로 그랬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주일날 예배하는 시간을 딱 그 회담 안에 두었습니다. 근데 이제 자기의 사정을 이야기하면서 아이젠하워가 흐루시초프, 흐루시초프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지금 예배 시간이 되었는데 함께 가지 않겠습니까? 저는 주일 예배에 참석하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벌쩍 뛰죠. 흐루시초프가 공산당인데 그럴 리가 만무하죠. 아니 무슨 말이냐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나는 이미 선약이 되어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어찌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당신이 가지 않는다면 한 시간 반 동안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외교적인 관례가 이럴 수가 있느냐 막 야단을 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 번 더 강조를 했습니다. 나는 가장 귀한 하나님과 만나기로 선약이 되어 있으니 어쩔 수 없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한마디만 남기고 그 자리를 떠났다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도 공예배를 이렇게 귀하게 여길 수 있는 그런 자세가 필요한 것이지요. 아무리 귀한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과 만나는 그 시간에 비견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의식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개인 예배가 있어야 합니다. 이는 경건의 시간이라고 그러죠. 요즘 젊은 사람들은 큐티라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콰이어트 타임이라고요. 공예배가 중요하지만은 그것으로 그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예배당에만 거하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주의 예배를 마치고 하나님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주일날 만나십시다. 이렇게 말하는 게 맞는 겁니까? 아니지요. 하나님은 매 순간 어디에서 뭘 하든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개인적으로도 늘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필요한데요. 하루 중에 자기에게 소중한 시간을 짬내어 가지고 경건의 시간을 마련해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그런 태도가 필요한 것이지요. 짧은 시간이지만은 성경을 묵상하고 찬송하고 기도하는 그런 개인 시간을 가짐으로 통해서 하루를 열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하루가 귀한 일이 되는지 모릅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삶의 현장에서 늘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생활 예배입니다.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계시는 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매일 순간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의식들을 가져야 됩니다. 꼭 찬송하고 기도하지 않는 시간에도 공부하고 일하고 있을 때조차도 하나님의 임재 앞에 있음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다는 겁니다. 이런 것을 가리켜서 하나님과 동행한다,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의식 속에서 나는 어디를 가든지 간에 하나님의 존전에 있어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사람이야, 이런 의식들을 가지고 있다면 왜 죄된 자리에 가겠습니까? 왜 내 행동이 안 좋은 거짓된 모습을 보이게 됩니까? 될 수가 없는 것이지요.
날마다 하나님 앞에 있다는 의식. 그래서 과거에 종교개혁자들이 외쳤던 하나의 중요한 캐치프레이즈 가운데서 한 가지가 바로 Coram Deo입니다. Coram Deo. Coram이라는 것은 뭐뭐 앞에서, Deo라는 말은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의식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있는 자들이다. 그러니까 항상 깨어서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 앞에서 내가 거한다는 것 항상 생각하면서 모든 일들을 감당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동행한다고 이야기할 때 구약의 대표적인 경우가 누구가 있습니까? 인물 가운데 누구죠? 에녹이 있죠. 에녹은요, 그리 대단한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구약 성경에서 엘리야와 더불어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그대로 들림받은 사람이 바로 에녹이지요. 평범할지라도 생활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하나의 사건 중에서 한 가지죠. 우리의 신앙이 교회에서만 아니라 생활 속에서도 동일하게 살아야 된다. 이런 뜻으로 우리는 신행일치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예, 믿음 바대로 행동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필요하다. 신행일치요. 또한 공예배 시간의 모습이 생활 현장 속에도 동일한 모습으로 나타나야 된다. 그래서 저는 예행일치라 그런 말을 한번 써봤어요. 예, 예배와 우리의 행동이 동일하게 나타날 수 있도록 살아가는 그런 우리의 의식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선데이 크리스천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저 양반은 주일만 예수 믿는 사람이야, 이렇게 비하하는 표현으로 쓰는 표현입니다. 주일에만 반짝하고 평일에는 하나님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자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서는 안 될 겁니다. 우리는 everyday Christian입니다. 매일매일 그리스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그런 우리의 모습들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와 같이 참 예배자가 되면 하나님이 그 결과로 놀라운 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친히 임재하셔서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시편 이십이 편 삼 절의 말씀 보게 되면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찬송 중에 계시는, 이 말의 의미가 뭡니까? 예배 가운데 거하시는 주님, 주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축복 중에 가장 큰 축복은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자리를 갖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이와 같은 우리의 삶의 모습을 갖추게 되면 우리의 삶의 현실들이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요. 하나님이 친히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그런 모습을 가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예배가 회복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신앙이 회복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의 생활이 회복됩니다. 우리의 인생이 회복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사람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고 우리 자신의 예배 의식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어떤 예배 의식을 가지고 예배에 임하고 있는가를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예배를 위해서 창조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예배를 위해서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예배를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시고 항상 예배에 깨어있는 주의 백성으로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겁니다. 진정한 교제가, 하나님과의 교제가 어떤 것인가를 체험토록 만들어 줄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내 삶 속에 항상 기리며 살아가는 그런 삶으로 바뀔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 생활 속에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속에 우리를 깨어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크신 영광의 자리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 앞에 깨어있는 삶이 바로 예배를 통해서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항상 명심하게 하시고 주님의 선한 뜻을 이루기에 조금치라도 부족함이 없는 우리의 삶의 모습 갖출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